세로로 하니까 어색하네. 안녕하세요, 싸카닷컴의 뚱카입니다. 발볼러 형님들, 이 영상 잠깐 보고 가실래요? 제가 영롱한 디자인의 한정판 축구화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짜잔! 이게 미즈노 모렐리아 웨이브 Made in Japan인데요. 현재 미즈노에서 Rebuild 프로젝트라고 지금까지 출시했던 제품들을 리메이크하고 있는데, 이 모렐리아 웨이브가 7번째 제품인 거죠. 이 모렐리아 웨이브는 총 3,000켤레가 뿌려졌는데 그 중에 1,000개는 일본에만 뿌린다고 하네요. 그럼 우린 2,000개 중에 하나를 살 수 있겠죠? 한정판 번호는 인솔 안쪽에 빨간색 숫자로 표시되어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430번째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리메이크다 보니까 디자인에 눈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이 제품의 colorway는 화이트, 레드, 블루로 굉장히 매력적인 디자인을 뽑아냈습니다. 뭐 건담 에디션스럽기도 하죠. 이걸 화면에서 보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색감이 선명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웨이브라는 이름이 어울리게 sole plate가 힐 카운터 부분까지 곡선을 그리면서 부드럽게 감싸주고 있어서 디자인을 살려주면서 안정감까지 줍니다. 모렐리아 웨이브의 어퍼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제공하는 프리미엄 등급 캥거루 가죽이고요. 그것도 수작업으로 제작되었다고 하네요. 장인정신. 그리고 여기 어퍼의 스티치 라인은 촉감을 살려 볼터치 능력을 향상시켜주는데요. 모렐리아 제품에 사용되는 캥거루 가죽은 경량성과 유연성, 그리고 맨발 감각의 축구화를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재료라고 합니다. 이 모렐리아 웨이브는 미즈노의 혁신적인 웨이브 기술이 뒤꿈치에 장착되어 있는데요. 인솔에 부착된 두툼한 패드가 어우러져 가벼운 동시에 cushioning과 안정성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압력을 분산시켜 그라운드 위에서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해줍니다. 아참, 우리 조축 형님들 보통 인조잔디나 맨땅에서 축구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뭐 FG다, MG다, TF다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요거 신으세요. 왜냐면 이 모렐리아 웨이브의 outsole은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서 모든 그라운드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클래식한 접이식 tongue에는 미즈노라는 이름과 프로페셔널 모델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고요. 여기 안쪽에는 벨크로 처리로 이렇게 tongue을 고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꿈치 안쪽과 발목 라인에는 이렇게 스웨드 소재를 적용해서 발을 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잡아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렐리아 웨이브의 무게는 이게 전체적으로 캥거루 가죽이 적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280mm를 기준으로 한쪽당 261g 정도 됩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매력적인 무게 아닌가요? 야, 이렇게 예쁘고 고퀄리티의 축구화를 어디서 사냐고요? 싸카에서.